경기도 의정부 중앙공원 벤치 위에 앉은 두 노인의 모습이 스산하다. 이정호 칠십이는 떨리는 손으로 편의점에서 사온 컵밥 뚜껑을 열었다. 김치볶음밥 하나 이천팔백 원. 아내 박선희 육십팔는 그 옆에서 플라스틱 숟가락을 두 개 꺼내며 작게 웃어 보였다. 여보, 오늘은 김치가 많이 들었네. 정호는 대답 대신 한숨을 내쉬었다. 불과 이 년 전만 해도 이런 모습을 상상이나 할 수 있었을까? 그때는 평생 모은 칠억 원이 통장에 있었다. 버스 기사로 삼십오 년을 일하며 한 푼 두 푼 모은 돈이었다. 새벽 네 시에 일어나 밤늦게까지 핸들을 잡고 명절에도 쉬지 못한 채 승객들을 태우고 내리길 반복했다. 선희 역시 집안일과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며 가계부 한 줄 한 줄에 정성을 쏟았다. 그들의 꿈은 소박했다. 동네 한켠에 작은 분식집 하나 차리는 것. 떡볶이 끓이고 김밥 싸며 손님들과 담소를 나누고 싶었다. 정호는 카운터에 앉아 신문을 읽고 선희는 주방에서 정겨운 음식 냄새를 피워 올리는 그런 일상을 그려왔다. 단골 손님들이 사장님 오늘도 맛있네요 라고 말하며 웃어주는 모습을 수없이 상상했다. 참 바보 같았지 우리가. 정호가 중얼거리자 선희는 숟가락을 든 손을 멈췄다. 남편의 거친 손등에는 핸들을 잡느라 생긴 굳은 살이 아직도 남아있었다. 이제는 쓸 일이 없어진 그 손으로 컵밥을 떠먹는 모습이 처량했다. 그때 내가, 그때 내가 좀 더 단호했어야 했는데. 선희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아직도 그 순간들이 생생했다. 아들 도연이 전화를 걸어와 엄마 이번만 도와주세요. 정말 마지막이에요 라고 애원하던 목소리가 그때마다 가슴이 미어져서 모성애라는 이름으로 통장의 비밀번호를 눌러댔던 자신이 해가 서쪽으로 기울어가고 있었다. 공원 벤치는 차가워졌고 사람들은 하나둘 집으로 돌아가기 시작했다. 정호와 선희만 남겨진 것 같았다. 아니, 실제로도 그들에게는 돌아갈 집이 없었다. 내일은 어디서 잘까? 선희의 질문에 정호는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봤다. 구름 사이로 석양이 번지고 있었다. 예전에는 이런 풍경을 보면 오늘도 수고했다며 뿌듯함을 느꼈는데 지금은 그저 하루가 또 지나간다는 허탈함만 남았다. 일단 오늘 밤은 여기서 버텨보자. 내일 되면 또 방법이 있을 거야. 하지만 정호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없었다. 칠십이 넘은 나이에 새로운 일자리를 구할 수도 없고 신용불량자가 된 그들을 받아줄 곳도 없었다. 친구들 역시 연락이 끊어진 지 오래였다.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고 무엇보다 자신들의 처지를 남에게 보이기가 부끄러웠다.
컵밥은 절반도 먹지 못했는데 벌써 식어버렸다. 그럼에도 두 사람은 소중하게 남은 밥알 하나하나를 입에 넣었다. 이것마저 아껴 먹어야 내일을 버틸 수 있기 때문이었다. 바람이 불어와 선희의 희끗해진 머리카락을 흩날렸다. 그녀는 떨어진 머리카락을 정리하며 남편을 바라봤다. 세월의 무게가 그의 어깨를 더욱 구부러지게 만들었지만 여전히 자신의 남편이었다. 함께 이겨내야 할 사람이었다. 이도현 사십은 아버지를 많이 닮았다. 똑같이 고집이 세고 한번 마음 먹으면 끝까지 밀어붙이는 성격. 하지만 그 고집이 향하는 방향이 달랐다. 아버지 정호가 현실을 받아들이며 묵묵히 견뎌내는 타입이라면 도현은 이상을 좇아 현실과 맞서 싸우는 편이었다. 기사 하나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믿어요. 입사 첫날 도현은 선배 기자들 앞에서 당당히 말했다. 그때만 해도 모든 것이 가능해 보였다. 명문대 신문방송학과를 나와 치열한 경쟁을 뚫고 들어온 대형 일간지. 그곳에서 오 년을 버텼다. 정치부, 사회부를 오가며 크고 작은 기사들을 써냈다. 밤을 새워가며 취재하고 권력의 비리를 파헤치는 일에 보람을 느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하지 않았다. 위에서 내려오는 편집 방향, 광고주의 눈치, 정치적 고려사항들. 도현이 쓰고 싶은 기사와 실제로 지면에 실리는 기사 사이의 괴리는 점점 커져만 갔다. 특종을 잡아도 데스크에서 때가 아니라며 보류시키거나 아예 기사를 죽여버리는 일이 다반사였다. 이건 저널리즘이 아니야. 그냥 홍보문 바뀌기지. 도현은 동료들에게 하소연했지만 그들은 어깨를 으쓱했다. 세상이 원래 그런 거야. 적응해. 하지만 도현은 적응할 수 없었다. 매일 아침 출근길이 고통스러웠고 자신이 쓴 기사를 보며 자괴감에 빠졌다. 결국 그는 결단을 내렸다. 이천십구 년 봄 도현은 사표를 냈다. 진짜 저널리즘을 하겠다는 포부를 안고 독립 온라인 언론사 진실의 소리를 설립했다. 아내 김미영은 반대했다. 여보, 애도 있는데 너무 성급한 것 아냐? 일단 회사 다니면서 준비해도 되잖아. 지금이 아니면 언제 하겠어? 나이만 더 먹으면 용기도 없어질 거야. 도현의 의지는 확고했다. 부모님께 창업 자금을 부탁하는 것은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다. 퇴직금과 적금을 털어 사무실을 얻고 장비를 샀다. 홈페이지를 만들고 에스엔에스 계정을 개설했다. 권력을 감시하는 시민의 눈이라는 슬로건을 내걸었다. 초반에는 희망이 있었다. 몇 개의 기사가 화제가 되었고 구독자도 조금씩 늘어났다. 도현은 새벽까지 키보드를 두드리며 기사를 썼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다.
광고 수익은 월세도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적었고 유료 구독자는 손에 꼽을 정도였다. 아빠 배고파. 일곱 살 딸 소은이의 말에 도현은 가슴이 미어졌다. 아내는 마트 계산원으로 나가 생계를 책임지고 있었다. 새벽 여섯 시에 나가 밤 열 시까지 일하는 아내를 보며 도현은 자신이 이기적인 것은 아닌지 자문하기 시작했다. 진실을 알리는 일이 이렇게 어려운 줄 몰랐어. 도현은 혼잣말을 중얼거리며 빈 사무실을 바라봤다. 처음엔 세 명이었던 직원도 하나둘 떠나갔다. 월급을 제때 주지 못하면서 어떻게 붙잡을 수 있겠는가. 결국 도현 혼자만 남았다. 그럼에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아니, 포기할 수 없었다. 지금까지 쏟은 시간과 노력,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신념을 저버릴 수는 없었다. 언젠가는 터질 특종 하나가 모든 것을 바꿔놓을 거라고 믿었다. 언론사를 운영한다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인 줄 몰랐어. 전화기 너머로 어머니 선희의 목소리가 들렸다. 그래도 우리 아들이 하고 싶은 일 하고 있으니 다행이야. 힘들면 언제든 연락해. 어머니의 따뜻한 말에 도현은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하지만 동시에 죄책감도 밀려왔다. 부모님의 노후 자금으로 장난을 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자신의 욕심이 가족들을 힘들게 하는 것은 아닌지. 사무실 창문으로 저녁 노을이 들어왔다. 도현은 컴퓨터 화면을 바라보며 다시 기사를 쓰기 시작했다. 오늘도 내일도 그는 진실을 향해 나아갈 것이다. 설령 그 길이 가족과 자신을 절망의 구렁텅이로 이끈다 해도. 첫 번째 전화는 이천이십일 년 가을에 왔다. 엄마 죄송해요. 정말 급한 일이 생겼어요. 선희는 설거지하던 손을 멈추고 전화기를 귀에 댔다. 아들의 목소리가 평소와 달리 떨리고 있었다. 왜? 무슨 일이야? 서버가 해킹당했어요. 삼 년치 기사가 다 날아갔고 복구하려면 돈이 필요해요. 오백만 원만. 정말 이번 한 번만 도와주세요. 선희의 가슴이 쿵 떨어졌다. 삼 년간 쌓은 모든 것이 사라졌다니. 아들이 얼마나 절망했을지 생각하니 눈앞이 캄캄했다. 엄마가 도와줄게. 걱정하지 마. 전화를 끊고 나서 선희는 한참을 멍하니 서 있었다. 남편 정호는 거실에서 뉴스를 보고 있었다. 아들 이야기를 꺼내면 또 싸울 게 뻔했다. 정호는 늘 현실을 보라고 했고 선희는 우리 아들을 믿어야 한다고 맞섰다. 다음날 선희는 혼자 은행에 갔다. 분식집 창업 자금으로 모아둔 통장 칠억이 고스란히 들어있었다. 오백만 원 정도야 큰 돈도 아니지 않나. 선희는 자신을 설득하며 이체 버튼을 눌렀다. 고생했어, 우리 아들. 하지만 그것이 시작이었다. 두 달 후 도현에게서 다시 연락이 왔다.
엄마, 직원을 한 명 더 뽑으려고 하는데 초기 급여가 필요해요. 세 개월치만 선지급하면 바로 좋은 기사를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팔백만 원이었다. 선희는 망설였지만 아들의 간절한 목소리를 거절할 수 없었다. 알겠어, 엄마가 또 도와줄게. 그 다음은 사무실 임대료였다. 건물주가 갑자기 계약 연장을 거절한다고 하네요. 다른 곳으로 이사해야 하는데 보증금이 천이백만 원. 그 다음은 새로운 장비였다. 요즘 영상 콘텐츠가 대세예요. 카메라랑 편집 장비만 있으면 구독자를 확 늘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천오백만 원. 매번 도연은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했고 곧 광고 수익이 늘어날 거라고 약속했다. 선희는 그 말을 믿고 싶었다. 아니, 믿어야만 했다. 정호는 눈치채지 못했다. 선희가 혼자 은행 업무를 처리했고 통장은 그녀가 관리하고 있었으니까. 다만 가끔 요즘 무슨 걱정이 있나? 라고 물을 때가 있었다. 선희의 표정이 어두워진 걸 느꼈던 것이다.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나이 드니까 이런저런 생각이 많아져서. 선희는 거짓말을 했다. 그리고 그 거짓말은 점점 커져갔다. 이천이십이 년 여름 도연은 대형 특종을 잡았다며 흥분해서 전화를 걸었다. 엄마, 이번에는 정말 확실해요. 국정감사에서 터뜨릴 폭탄급 기사거든요. 그런데 자료 확보하는데 돈이 좀 많이 들어가요. 얼마나? 삼천만 원이요. 제보자한테 줄 수고비랑 추가 조사 비용이에요. 선희는 숨이 막혔다. 삼천만 원. 이미 일억 넘게 보냈는데 또 그만큼을. 하지만 아들이 이게 마지막 기회라고 이번에 성공하면 모든 게 달라질 거라고 했다. 그날 밤 선희는 잠들지 못했다. 옆에서 자는 남편의 코고는 소리를 들으며 통장 잔고를 계산해봤다. 어느새 사억이 넘게 나가 있었다. 괜찮아. 아직 삼억이 남아있으니까. 선희는 자신을 위로했다. 하지만 마음 한편에는 불안감이 자라나고 있었다. 이천이십이 년 말 도연의 전화는 더 빈번해졌다. 엄마, 광고주가 갑자기 계약을 취소했어요. 엄마, 서버 비용이 예상보다 많이 나왔어요. 엄마, 법무팀 자문료를 내야 해요. 매번 몇백만 원씩, 때로는 천만 원씩. 선희의 손은 점점 빨라졌다. 은행 앱을 켜고 이체를 하고 통장을 닫는 일이 습관처럼 되어버렸다. 그리고 어느 날 잔고를 확인한 선희는 그만 주저앉고 말았다. 일억 팔천만 원. 칠억이었던 통장에 이제 이억도 채 남지 않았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분명 작은 돈들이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큰 돈이 사라진 걸까? 여보. 선희는 남편을 부르려다가 입을 다물었다. 뭐라고 설명해야 할까? 오억이 넘는 돈을 몰래 아들에게 보냈다고? 정호가 얼마나 화를 낼까? 하지만 더 무서운 건 따로 있었다. 아들이 성공한다는 보장이 전혀 없다는 것.
지금까지 보낸 돈이 모두 물거품이 될 수도 있다는 것. 선희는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들었다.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야 했다. 이제 그만이라고 말해야 했다. 선희야, 이 통장 잔고가 왜 이래? 이천이십삼 년 이월 정호는 통장을 들고 아내 앞에 섰다. 분식집 창업 자금을 확인하려다가 발견한 충격적인 숫자. 칠억이 있어야 할 통장에 일억 팔천만 원밖에 남아있지 않았다. 선희는 빨래를 개던 손을 멈췄다. 언젠가는 들킬 줄 알았지만 막상 그 순간이 오니 입이 떨어지지 않았다. 말해봐. 오억이 어디 갔어? 정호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다. 삼십오 년간 버스 운전을 하며 모은 돈이었다. 새벽 세 시에 일어나 밤늦게까지 일하며 한 푼 두 푼 모은 노후 자금이었다. 여보, 미안해. 선희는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 모든 걸 털어놓았다. 아들의 첫 번째 부탁부터 마지막 송금까지 이 년간 숨겨왔던 비밀을 하나씩 꺼내놓는 것은 가슴에 박힌 가시를 뽑아내는 것 같았다. 미쳤어? 정말 미쳤어. 정호는 소리를 질렀다. 사십 년 결혼 생활에서 아내에게 이렇게 화를 낸 적은 처음이었다. 도연이가 성공한다고 했잖아. 이번 기사만 터지면. 무슨 기사? 이 년 동안 나온 기사가 뭐가 있어? 오억으로 뭘 했는지나 제대로 확인해봤어? 선희는 대답할 수 없었다. 사실 구체적으로 무엇에 돈이 쓰였는지 몰랐다. 영수증 하나, 계약서 한 장도 받아본 적이 없었다. 그저 아들이 필요하다고 하면 보내주었을 뿐이었다. 당장 도연이한테 전화해. 지금 뭘 하고 있는지 확인해봐. 떨리는 손으로 선희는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다. 하지만 전화는 꺼져 있었다. 몇 번을 걸어도 전원이 꺼져 있습니다라는 안내만 나왔다. 이상해. 평소엔 항상 받았는데. 다음 날부터 정호와 선희는 아들을 찾기 시작했다. 언론사 사무실로 찾아갔지만 건물 관리 사무소에서는 두 달 전에 계약이 해지됐다고 했다. 집으로 찾아가니 이미 다른 사람이 살고 있었다. 아저씨, 혹시 이전에 여기 살던 사람들 어디 갔는지 아세요? 한 달 전에 이사 갔어요. 야반도주하듯이 급하게. 정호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아들이 도망간 것인가? 일주일 후 정호는 동네 지인을 통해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됐다. 정호야, 내 아들 해외 나갔다던데? 뭐? 내 친구가 공항에서 봤다는데. 가족들이랑 캐리어 잔뜩 끌고 출국하더래. 짐 보니까 장기간 나가는 것 같았다고. 그날 밤 정호와 선희는 말없이 마주 앉았다. 아들은 돈만 받고 연락도 없이 해외로 떠났다. 빚 독촉을 피해서인지 아니면 처음부터 계획된 일인지 알 수 없었다. 내가, 내가 너무 순진했나? 선희는 중얼거렸다. 아들을 믿었던 자신이 바보 같았다. 모성애라는 이름으로 현실을 외면했던 것이다.
순진한 게 아니라 무책임한 거야. 정호의 목소리는 차갑게 식어 있었다. 우리 늙은 부모는 어떻게 하라고? 집도 팔아야 하고 앞으로 어떻게 살라고? 실제로 그들의 상황은 최악이었다. 오억이 사라진 것도 모자라 아들이 만든 빚의 연대보증까지 서 있었다. 채권자들의 독촉 전화가 하루에도 몇 번씩 왔다. 이정호 씨 맞죠? 아드님이 빌린 돈 언제 갚을 건가요? 저희는 모르는 일입니다. 연대보증 서셨잖아요. 아드님이 안 갚으면 어르신들이 갚으셔야죠. 그제야 선희는 깨달았다. 중간중간 사인했던 서류들이 연대보증서였다는 걸. 아들이 형식적인 것이라고 하며 내밀었던 서류들이 자신들을 파멸로 이끄는 덫이었다는 걸. 집은 결국 경매로 넘어갔다. 은행 대출금과 아들의 빚을 감당할 수 없었다. 사십 년간 살아온 집을 떠나는 날 선희는 빈 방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다. 여보, 우리 이제 어떻게 해? 정호는 이삿짐을 정리하며 말했다. 사과부터 해. 나한테, 그리고 우리 자신한테. 그날 저녁 임시로 얻은 고시원에서 선희는 남편에게 무릎을 꿇었다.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하지만 미안하다고 해서 잃어버린 돈이 돌아오는 것도 사라진 아들이 나타나는 것도 아니었다. 그들에게는 절망적인 현실만 남아있을 뿐이었다. 창밖으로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고시원의 작은 창문으로 보이는 하늘은 어둡기만 했다. 과연 내일 해가 뜰까? 그리고 내일이 와도 그들에게 희망은 있을까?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의정부 중앙공원. 컵밥을 다 먹은 정호와 선희는 여전히 벤치에 앉아있다. 해는 완전히 넘어가고 가로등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했다. 공원을 지나는 사람들은 이들을 그저 산책 나온 노부부 정도로 여길 것이다. 설마 집도 없이 벤치에서 밤을 보내야 하는 처지라고는 상상하지 못할 것이다. 추워지네. 선희가 남편의 어깨에 기대며 말했다. 구월이지만 밤바람은 제법 쌀쌀했다. 얇은 가디건 한 벌로는 추위를 막기 어려웠다. 정호는 자신의 점퍼를 벗어 아내의 어깨에 걸쳐 주었다. 결혼한 지 사십 년이 넘었지만 여전히 아내를 챙기는 마음은 변하지 않았다. 비록 챙겨줄 것이 별로 없지만. 여보, 도현이가 우리 아들이 잘 지내고 있을까? 선희의 목소리가 떨렸다. 아직도 아들을 걱정하는 마음을 완전히 버리지 못했다. 그 아들 때문에 이 지경이 되었건만 어미의 마음이란 그런 것인가 보다. 모르겠어. 그리고 알고 싶지도 않아. 정호의 대답은 냉정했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에도 미세한 떨림이 있었다. 아무리 원망스러워도 사십 년간 키운 외아들이었다. 공원 관리원이 다가왔다. 할아버지, 할머니, 공원은 밤 십 시까지만 이용 가능해요. 집에 가셔야죠. 네, 알겠습니다.
정호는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다. 집이 없다는 말을 어떻게 할 수 있겠는가? 칠십이 넘은 나이의 노숙자라는 말을 어떻게 입에 담을 수 있겠는가? 관리원이 떠나고 나자 두 사람은 무거운 발걸음으로 벤치에서 일어났다. 갈 곳이 있는 것도 아니었지만 공원에서 쫓겨나는 신세가 되었다. 이십사 시간 카페로 가자. 정호가 말했다. 따뜻한 곳에서 하룻밤을 보낼 수 있는 몇 안 되는 선택지였다. 아메리카노 한 잔에 삼천오백 원. 새벽까지 육 시간을 버티려면 비싼 값이었지만 어쩔 수 없었다. 카페에 들어서니 따뜻한 공기가 얼굴을 감쌌다. 구석자리에 앉아 아메리카노를 주문했다. 선희는 잠이 오는지 꾸벅꾸벅 졸았고 정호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버스기사로 성실히 일했다. 아들 교육비를 위해 과외도 학원도 보내줬다. 대학까지 졸업시켰다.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걸까? 사랑이 잘못된 것일까? 방법이 잘못된 것일까? 새벽 사 시 카페 사장이 정중히 말했다. 죄송하지만 청소 시간이라 잠시 나가주시겠어요? 다시 거리로 나온 두 사람. 새벽 공기는 더욱 차가웠다. 편의점 앞에서 잠시 쪼그려 앉았지만 여기서도 오래 있을 수는 없었다. 여보, 복지관에 한번 가볼까? 선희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동사무소에서 받은 전단지에 어려운 이웃을 위한 프로그램이 있다고 했다. 우리가 그런 데까지 가야 하나? 정호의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다. 당장 잠잘 곳도 끼니를 해결할 방법도 없었다. 오전 구 시 복지관 문을 열고 들어섰다. 사회복지사가 친절하게 맞아주었다. 어르신들 어떻게 오셨어요? 정호는 한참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다. 우리 집이 없습니다. 그 한마디를 하는데 평생의 자존심을 다 버려야 했다. 칠십이 년을 살면서 남에게 도움을 청한 적이 거의 없었던 정호였다. 상담을 받는 동안 선희는 계속 눈물을 흘렸다. 자신 때문에 남편이 이런 굴욕을 당한다는 죄책감에 견딜 수가 없었다. 일단 임시 거처를 연결해 드릴게요. 그리고 기초수급 신청도 도와드리겠습니다. 사회복지사의 말에 두 사람은 고개를 숙였다. 평생 세금을 내며 살았는데 이제는 세금으로 연명해야 하는 신세가 되었다. 그날 저녁 임시 거처로 마련된 쪽방에서 정호는 일기를 썼다. 오랜만에 펜을 든 손이 떨렸다. 아들에게. 우리는 너를 원망하지 않는다. 다만 후회할 뿐이다. 사랑한다는 이유로 현실을 외면했던 우리 자신을 후회한다. 부모의 사랑이 때로는 독이 될 수 있다는 걸 너무 늦게 깨달았다. 이 글을 읽는 모든 부모들에게 말하고 싶다. 자식을 사랑하되 맹목적이어서는 안 된다. 노후는 여러분 것이다. 그 누구도 심지어 자식이라도 그것을 빼앗을 권리는 없다. 정호는 펜을 놓고 창밖을 바라봤다. 어둠 속에서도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다. 내일은 새로운 하루가 시작될 것이다.
비록 절망적이지만 아직 살아있는 한 희망을 완전히 포기할 수는 없었다. 옆에서 잠든 선희의 얼굴을 바라보며 정호는 작게 중얼거렸다. 우리 함께 이겨내자. 끝까지.